예, 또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드디어 마지막 주입니다. 어느새 15주차가 되었습니다. 15주차에서 제가 다루겠다라고 강의 계획서에 적어두었던 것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입니다. 다니엘서가 언제 쓰여졌는가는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던가요? 대부분의 구약학자들은 다니엘서가 주전 2세기 중반에 완성되었을 거다라고 여기고요. 아주 소수의 구약학자들은 다니엘서가 다니엘 시대 때 다니엘이 쓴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 소수의 구약학자들은 주로 한국에 있거나 아니면 미국의 중서부, 이 바이블 벨트라는 요 동네에 다 있다라는 게 일종의 공통점 이겠습니다. 저는 근데 제가 늘 이 부분에 대해서 가지는 입장처럼 다니엘서가 언제 쓰였냐, 누가 썼냐는 저는 관건은 아니다. 고대 문서를 그런 걸로 접근하는 게 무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다니엘서가 언제 쓰였든 간에 다니엘서는 주전 2세기 중반 사건을 내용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거를 다니엘 시대, 다니엘은 주전 6세기 이때 살았던 사람이에요. 다니엘서에 따르면 그때 살았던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미리 다 알려주셔서 예언으로 주셨건, 아니면 대부분의 다니엘 연구자들의 생각처럼 다니엘서가 다니엘 주전 2세기 후반에 쓰였건 간에 언제 쓰였건, 예언으로 주어졌건 그 사건 속에서 쓰여졌던 간에 분명한 것은 다니엘서가 다루는 내용은 주전 2세기 중반까지의 유대교를 다루고 있다라는 것. 요거 하나는 저는 분명한, 누구도 부정하지 않는 사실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가 썼고 언제 쓰여졌던 간에 훨씬 중요한 것은 다니엘서의 내용이 무엇을 배경으로 하냐라는 것이지요. 다니엘서는 그래서 구약시대, 구약성경 가운데는 가장 나중 시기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흔히 구약에서 제일 마지막에 쓰여진 책이 말라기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말라기보다는 역대기 상하가 더 나중에 쓰여졌다라는 건 이건 보수와 비평 물론하고 역대기가 좀 더 나중에 쓰였을 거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아마 다니엘서가 제일 나중에 쓰였을 수 있겠지만 다시 한번 그걸 빼고 난다면 가장 마지막 시기를 배경으로 삼고 있는 책이 다니엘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역대기 같은 경우는 페르시아 시대의 팔레스타인의 배경이라면 다니엘서는 주전 2세기 중반 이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라는 이 셀류커스의 왕, 이 왕의 핍박과 박해 상황이 다니엘서에 나온다라는 점에서 이 주전 2세기 중반을 배경으로 한 구약에서는 가장 마지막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의 특별함이 있죠.
다니엘서는 12장까지인데 명확하게 1장부터 6장, 7장부터 12장 딱 두 덩어리로 나뉘어집니다. 1장, 6장은 우리 교회가 정말로 좋아하는 다니엘입니다. 남들은 고기 먹을 때 나는 풀과 물만 먹었는데도 얼굴이 더 보송보송했다 이야기, 그 다음에 뭐 풀무불에 던져졌는데 안 죽고 살아나오는 이야기, 사자굴에 던져졌던 다니엘 이야기, 우리가 주일학교에서부터, 만일 교회를 일찍부터 다니면 주일학교에서부터 늘 들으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1장, 6장의 다니엘서이지요. 뭐 전 세계 교회에 가장 인기 있는 다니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면 7장, 12장의 다니엘은 전 세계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거의 모르는 다니엘서. 분명히 우리 성경 안에 있지만 교회를 뭐 30년을 다녀도 7장, 12장 본문이 주일 설교의 본문이 되는 경우는 거의 찾아볼 수가 없을 그 본문들이 7장, 12장에 나오는 다니엘서고요. 7장, 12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기도파, 겁나 센 기도파입니다. 이제 그런 사람 한국교회에 없어졌습니다. 전 그분들 참 좋은데 하여튼 이제 한국교회는 겁나 보수적임을 할 뿐만 아니라 기도도 별로 안 해서 그런 옛날 제가 어릴 때 <clears throat> 막 전봇대 요한계시록의 비밀이 풀렸다 맨날 그런 거 붙어 있었고요. 어디 산상 부흥 대성회 다니엘서의 비밀 뭐 이런 것들이 전봇대마다 붙어 있고, 제가 고등학교 때 어린 마음에 친구들하고 그 부흥에 참 몇 번 가보기도 했고, 왜 전 대구에서 나고 자랐습니다만 대구에 뭐 주암산 기도원 이런 데 가면 그 다니엘서 집회가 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서울 같은 경우는 뭐 한월산 기도원 뭐 이런 이름들이 이런 쪽에 계시는 분들이 주로 오산리 금식기도원 이런 분에 계신 분들이 주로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7장, 이분들은 다니엘서 6장까지는 언급 안 해요. 다니엘서 1, 6장은 이 겁나 센 기도파들에게는 별로 안 중요한 텍스트고요. 훨씬 중요한 게 7장부터 12장까지 나오는 그 짐승들 이야기, 이거하고 요한계시록의 짐승을 연결해서는 앞으로 세상에 어떤 일이 이루어질지를 막 다 꿰버리는 뭐 이런 분들한테 다니엘서 7장이 인기 있었고, 대부분의 교회들은 다니엘서는 1장, 6장이 <clears throat> 다이지요. 1장, 6장, 7장, 12장 다니엘서는 솔찬히 달라요. 1에서 6장까지의 다니엘은 척척박사입니다. 어떤 꿈이든지 다 맞추고요. 다 풀어낼 수 있고 다 해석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경은 이방 땅이에요. 이방 임금이 짱으로 있고 그 밑에 다니엘이 신하로 있으면서 이방 임금을 주로 느부갓네살입니다만 극도로 존중하면서 왕의 꿈을 풀어주면서, 근데 왕의 꿈의 내용이 대체로 넌 죽어 이 자식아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 내용이 깔린 꿈을 이제 다니엘이 매우 조심스럽게 점잖게 풀어내고, 뭐 그러자 이방왕은 와 다니엘 너 대단하다, 너의 하나님이 최고야, 뭐 이렇게 응답하는 게 1장부터 6장까지 계속 반복이 되고요.
근데 7장 12장의 다니엘은 꿈을 꾸지만 자기가 직접 환상을 보지만 하나도 해석하지를 못합니다. 어떤 환상도 해석을 못하고 이해도 못하고 옆에 천사가 붙어서는 계속 풀어줘도 이해를 못하고 그리고 좀 세다 싶으면 쓰러져 버려서 막 죽은 채 하고 그러면 천사가 좀 있다가 일어나, 그럼 또 일어나서 듣고 또 쓰러지고. <laughs> 그래서 6장까지의 다니엘은 척척박사고요. 7장부터의 다니엘은 아무것도 몰라요. 심지어 다니엘 12장이 마지막인데 12장까지도 다니엘은 이해하지 못했더라, 깨닫지 못하더라는 말이 또 나올 정도로 두 군데의 다니엘이 완전 다른 사람이네 싶을 정도이죠. 1장 6장의 다니엘서는 이방왕의 궁정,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의 궁정이 배경이고요. 7장 12장의 다니엘서는 예루살렘이 배경입니다. 거기에서는 이방왕의 궁정이 나오지를 않아요. 이방왕의 이름은 등장하지만 그 이방의 궁전이 전혀 등장하지, 언급이 되지도 않고 오로지 주로 문제가 성전이 이방왕 때문에 더럽혀지는 사건, 이게 계속 7장부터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계속 이방왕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이 짓밟히는 상황, 요게 쟁점이지요. 그래서 이거 쉽게 생각하면 뭐야? 1장부터 6장은 계속 이방 궁정이 모델이다 보니 이 독자와 청중이 바벨론 땅 메소포타미아에 있구나 싶은데 말입니다. 7장 12장의 독자들은 예루살렘 성전 가까이에 있나 보다, 뭐 이런 생각이 들게 될 정도로 판이하게 분위기가 다른 것이 있지요. 아까 제가 7장 12장이 교회에 잘 안 읽힌다 했습니다만 거의 대부분이 이 꿈과, 꿈이라기보다는 환상이라고 해야 되겠죠. 환상, 다니엘이 본 환상, 그리고 그 환상의 의미를 풀어주는 천사. 근데 그 환상의 내용은 다 대동소이해요. 역사가, 세계 역사가 다 시간표가 짜여 있고, 근데 조금만 있으면 어마어마하게 끔찍한 임금이 등장해서는 유대인과 이 하나님 백성과 성전을 박살을 낼 거야. 이게 이 시기를 가리켜 다니엘서는 한때, 두때, 반때라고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한때, 두때, 반때를 그 날짜로 바꾸면 한 천몇백 일이 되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근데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들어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래서 영광의 날이 올 거다. 이 7장부터 12장까지 계속 그 얘기를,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환상인데 11장은 실제로 주전 2세기 중반에 일어난 사건을 예로 들면서 이 환란과 환란 이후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특히 다니엘서 7장 12장을 가리켜서 이 학자들은 묵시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묵시라는 말이 이 우리의 묵자, 한자말의 묵자는 침묵이라고 할 때 소리 없다라는 묵자에다가 시자가 보일 시자이지 않습니까? 뭔가 보여진 거고, 영어의 revelation, 그 단어를 이제 동양 문화권에서 묵시 혹은 계시라고도 번역을 하죠. 그래서 요한 계시록 할 때 그 계시라는 단어하고 같은 단어인 거겠습니다. 다니엘서가 계시인 거고 요한계시록도 계시이죠. 물론 구약 성경에 이 계시 혹은 묵시에 해당되는 게 또 있지만 가장 대표적인 게 다니엘서이죠. 그래서 구약에는 다니엘서가 있고 신약에는 요한계시록에 있어서 양쪽에 대표적인 이런 묵시문헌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묵시문헌의 특징은 이 세상 끝날 이야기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살고 있는 세상의 공간 혹은 시간이 끝나는 시점이 끝나는 순간이 온다라는 거죠. 공간도 끝나고 시간도 끝나는, 다니엘서 같은 경우는 대체로 시간이 끝나는 걸 이야기하고 요한계시록은 공간과 시간 모두가 끝장나는 뭐 이런 시간을, 이런 걸 이야기하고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무언가의 지금 우리 살아가는 것의 끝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 그 끝날에 반드시 일어나는 게 뭐냐? 나쁜 놈과 좋은 놈. 좋은 쪽은 놈이라고 하면 안 되겠군요. 하여튼 악인과 의인이 있고, 악인은 겁나 큰 다수고 힘을 가지고 있고, 의인은 아주 소수에 있고 핍박당해요. 그래서 이 마지막 날이 되면 이 힘을 가진 악인들이 소수의 의인들을 박살을 내게 되는데, 근데 요게 바로 세상 끝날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모든 걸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끝장을 내시고 시간을 끝장내고 공간도 끝장내시고는 그 다음부터는 그 소수의 의인들만이 누리는 영광의 날이 올 거다. 이게 우리 묵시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죠. 그래서 묵시는 철저한 이원론입니다. 이원론이라는 게 온 세상을 혹은 뭐 이원론 내지 이분법, 하나님하고 악인이 있어서 악이 있어서 악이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하나님이 이겨. 혹은 이분법적인 사고방식, 세상은 딱 둘이야. 나쁜 놈과 착한, 딱 둘밖에 없는 거고요. 나쁜 놈은 힘세고 돈 많고 권력 있고, 착한 쪽은 힘없고 돈 없고 괴롭고. 근데 결국은 착한 쪽이 이겨. 세상을 명확하게 이분법적으로 보죠. 우리 안 그런 거 알잖아요. 오늘 세상에 권력 있다고 다 나쁜 놈이, 대체로 나쁜 놈이지만 다 나쁜 놈이라고 쉽게 말하기가 어렵잖아요. 권력 없고 가난하다고 다 좋은 놈이냐? 이 권력 있는 놈들보단 더 괜찮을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냥 100%로 말하기는 어렵지 않습니까? 세상은 이분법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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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단적이고 이렇게 될 겁니다. 근데 성경 안에 그런 이분법으로 똘똘 뭉친 책들이 다니엘서하고 요한계시록 이렇지요. 그래서 다니엘서에서는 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누군가 전부 제국입니다. 그 제국들을 우리 7장부터 보면은 뭐 짐승에다가 그렇게 표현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니엘서의 짐승 표현을 그대로 가져온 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짐승 표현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는 강력한 제국, 특히 요한계시록은 로마이지 않습니까? 이 강력한 제국을 짐승으로 표현하면서 그 짐승들이 기세등등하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해서 이 묵시문학들은 근본적으로 존재하는 제국에 대한 가장 강력한 반대, 이런 걸 찾아볼 수 있는 게 요한계시록과 다니엘서 같은 <clears throat> 묵시이지요. 이게 다 이원론적인 이분법적인 전제가 있다 보니 이런 것들이 가능하지요. 또 하나 이 묵시문학에 뺄 수 없는 특징이 역사 결정론 이라는 겁니다. 세상 역사가 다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표가 딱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나라는 금의 나라, 두 번째 나라는 은의 나라, 세 번째는 구리, 네 번째는 철과 흙, 그 다음에는 사람의 손으로 하지 않은 돌이 떠오르더니 이 모든 걸 다 부셔버려. 뭐 이렇게 되더라는 거죠. 세상 역사가 이미 시간표가 다 정해져 있다. 이걸 사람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이더라라는 것입니다. 요게 우리 뭐 다니엘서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네 개의 금속 재료로 세계 역사를 정리하기가 나오고요. 다니엘서 7장에 가면 네 짐승으로 처음에는 사자, 그 다음에는 뭐 표범, 곰, 세 번째는 표범, 넷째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짐승 해서는 네 개의 짐승으로 표현하기 해서 다니엘서는 명확하게 역사가 결정되어 있다라는 걸 딱 깔며 이야기하지요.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7개의 인, 7개의 나팔, 뭐 7 두루마리, 계속 이런 것들이 등장하면서 첫 번째 인을 뗐더니 무슨 일이 생기고 두 번째를 뗐더니 뭐가 생기고 여기 다 정해져 있어서 딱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라고 되어 있다라는 거죠. 이 묵시문학의 공통점이 역사 결정론이다라는 겁니다. 역사 결정론은 왜 생기겠습니까? 가령 아까 이원론적인 이분법적인 사고방식은 왜 생기겠습니까? 이분법은 누가 하는 생각인가요? 없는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나는 너무 없고 고통당하고 우리는 적어요. 근데 나쁜 놈들은 모든 걸 다 가지고 쪽수도 많아요. 그럴 때 이 소수의 의인들이 자기네를 지킬 수 있는 길이 뭔가요? 그렇지 않으면은 이 다수의 악인들은 그럴 겁니다. 네가 못나서 그 꼴인 거라고, 네가 게으르고 무능하고 그러니 그 꼴인 거라고, 모든 문제의 원인이 네 탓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럴 때 소수의 의인들이 그걸 받아들이면 자기 삶 전체는 뭐냐? 무능하고 못났고 게으르고 어리석고. 근데 세상 모든 가난이 다 무능하고 못나서 가난하냐? 안 그런 것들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 이 구조적이고 제도적인 이 불평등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거 우리 덮을 수가 없는 일일 겁니다. 이 소수 의인들이 뭐라고 말하나요? 자기네들은 하나님이 택하신 핍박받는 의인. 근데 저들은 누군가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 그래서 이분법 사고는 거의 대부분이 핍박받는 소수들이 자기네들의 정체성을 지키고 자기 자아를 지켜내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이게 없으면 그들은 붕괴될 겁니다. 근데 이들은 이분법적인 사고를 통해 우리는 소수이지만 하나님의 택한 자야. 저들은 다수고 모든 걸 가졌지만 하나님의 거역 세력이야. 이럴 때 그 끔찍한 세상을 견뎌내는 것이 있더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역사결정론 역시 왜 필요하겠습니까? 역사결정론이 등장하면 전부 다 하고 싶은 건 뭔가요? 가령 역사가 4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1교시, 1교시는 이 금의 시간, 2교시, 3교시, 4교시, 역사결정론이 말하고 싶은 건 딱 하나입니다. 그럼 지금은 몇째 시간이냐? 넷째 시간 끝나기 직전, 가령 넷째 시간이 12시에 끝나요. 12시에 끝나면 지금이 어디냐? 11시 59분이다라는 거. 요게 이 모든 묵시가 역사 결정론을 통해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이제 조금만 지나면, 1분만 지나면 땡 종이 치면서 하나님의 영광의 미래가 다가올 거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뭐냐? 그 새벽동이 터오르기 직전에 가장 캄캄한 그 시간이다. 이걸 독자와 청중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왜 그렇게 이야기하나요? 좀만 견뎌라. 조금만 견디면 오실 그분이 오실 거다 해서 이 핍박과 박해 속에 있는 소수의 고난받는 의인들을 향해 지금 겪는 고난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를 알려주는 거고요. 그걸 알려줘서는 고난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버텨내게 하는 것, 견뎌내게 하는 것, 그게 역사 결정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유이지요. 그 점에서 저는 역사결정론 역시 근본적으로는 이 박해받는 사람들의 세계관인 겁니다. 박해받는 자들이 현실의 박해를, 이런 사고방식이 어디에 많이 나타나요? 우리 인류 역사에 있던 천년왕국 운동들이지요. 뭐 옛날 이 루터 시대 때 토마스 뮌처 같은 사람들의 천년왕국 운동이든, 뭐 우리나라의 동학도 그런 비슷한 성격, 전 세계 어디든 이런 건 다 있습니다. 너무 밑바닥에서 견딜 수가 없고, 그럴 때 이 사람들이 붙잡았던 게 이 세상의 근본적인 변화, 그리고 지금은 어디냐? 그 변화 직전. 꼭 그럴 때는 이런 모든 변화에 앞장서는 대단한 영웅, 메시아적인 존재가 나타나기도 하고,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 있지요. 해서 그럴 때 이 역사결정론이라는 게 딱 작동하게 되죠. 우리 뭐 <clears throat> 말씀드렸지만 다니엘서는 온통 역사결정론이 이 시기별로 나누어진 역사가 나오지요. 그리고 다니엘서의 가장 마지막 12장 가장 마지막 구절, 우리 개역성경이 겁나 유감스럽게 번역을 해서 개역성경의 번역에 따르면 12장 마지막 절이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려라. 이렇게 개역이 번역했습니다. 히브리 말로는 기다려라 라는 단어는 히브리 말에는 없습니다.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그러니까 너는, 너를 강조해요. 왜 영어에도 명령문에는 주어가 없잖아요. Do it, 그거 해. 그럴 때 you라는 말을 안 쓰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당연히 2인칭을 향한 명령이니까. 히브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2인칭을 향한 명령은 주어를 쓸 필요가 없는데 여기는 굳이 너는 이라고 일부러 썼어요. 이런 경우는 강조죠. 그러니까 너는, 너희들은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끝까지 가라, 끝까지 걸어가라, 이런 표현이 쓰여 있습니다. 요거를 개역성경이 이상하게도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려라, 명령을 기다려라로 바꿔버렸습니다. 전 참 못마땅한, 참 못마땅한. 물론 뭐 의미는 비슷할 수 있어요. 끝까지 걸어가라 하고 마지막을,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려라 하고 말하는 바가 통하긴 하지만 기다림이라는 말로 끝내는 것보다는 너는 끝까지 가라. 요게 말하는 전투력이 있잖아요. 난 대가리 숙이지 않겠어. 끝까지 붙어보겠어. 요게 있을 텐데 개역은 기다려라라는 히브리 말에 있지도 않은 말로 문장을 끝내버려서 수상한데 겁나 꼼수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이 개역 번역에 꼼수가 솔찬하게 있습니다. 사람 맥 빠지게 하는 어떤 의도적인 선택들이 있어요. 개역 개정은 조금 나아졌습니다만 가령 개역 한글판 같은 우리 기억나십니까? 저는 개역 한글판으로 신앙을 접한 세대였었고 개역 한글판으로 열심히 성경 읽던 세대. 이제 개역 한글판 성경에는 정의라는 단어가 정말로 5번도 나오지 않습니다. 정의에 해당하는 히브리말, 우리 전에 했잖아요. 창세기 할 때. 그 히브리 말은 구약 성경에 수도 없이 나오는데 놀랍게도 개역 한글판에는 정의라는 단어가 손꼽게 나옵니다. 저는 그 이유가 일제시대 때, 이거 우리 한글 성경은 1910년에 완역이 되었습니다. 그 완역된 성경이 계속 한글 맞춤법만 바뀌어가고 언어를 고치고 이런 정도이고 기본적인 틀은 1910년판이죠. 그때 선교사님들이 한국 땅에서 정의는 일제의 핍박 속에서 그 정의라는 말이 가질 느낌이 있잖아요. 일본에 대한 저항, 이런 것들을 원천 차단하면서 이걸 전부 다 정의라는 말을 다 빼버리고요. 의 혹은 공의 뭐 이런 말로 다 바꿔버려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정의와 공의가 어떻게 다른가에 물었더니 어떤 중등부 학생이 일어나서는 겁나 똑똑하게 공의는 하나님의 의고요, 정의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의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요거 딱 교회에서 가르친 것. 교회가 곧다으로 가르쳐왔던 것이죠. 사실 성경 안에 공의와 정의가 다 성경 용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데 한국 선교사님들이 겁나 보수적인 한국 선교사님들이 일본 식민지, 일본 제국주의의 조선 사람들이 마음이 저항하거나 이러지 않도록 오로지 하늘만 생각하게 하려고 수많은 번역들을 손을 댔습니다. 정의란 말 싹 다 빼버리고 이 개혁 개정에 와서는 굉장히 많은 군데에서 이제 정의가 다시 등장을 하고 그러했었습니다만 전 정말 그분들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선생님들, 첫 스승님들이면서 동시에 <laughs> 겁나 유감이기도 하다 싶은 것이 있죠. 다니엘서도 마찬가지죠. 해서 묵시의 결론이 뭔가요? 끝까지 가라. 왜냐? 이제 1분만 지나면, 그 1분은 상징적인 시간이죠. 이제 잠시 잠깐 후면 그 영광의 날이 온다. 그러니 배교하지 마라. 절대 신앙 포기하지 말고 좌절하지 말고 조금만 더 버텨보자. 이지요. 다니엘서도 그렇고 요한계시록도 겁나 내용이 많지만 결국 요한계시록이 말하고 싶은 것도 딱 하나입니다. 좀만, 좀만 더 버텨라. 절대 배교하지 말고 조금만 더 버텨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우리 다니엘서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7장 12장이 말하고 싶은 게 완전히 그거입니다. 근데 1장 6장에는 전혀 그런 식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네 교회는 7장 12장의 환상이 어렵기도 했거니와 1장 6장에 나오는 다니엘은 주로 다니엘서 6장까지는 한 장의 내용이 똑 떨어져요. 다니엘서 한 장이 하나하나가 다 6개의 요거 가지고 저도 역시 저설교 해보았지만 딱 6번 설교하기 너무 좋게 딱딱딱 떨어지게 되어 있지요. 우리네 교회가 다니엘서 1, 6장에 집중하면서 생긴 부작용이 뭔가요? 이놈의 교회들이 걸핏하면 당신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기도하면 다니엘처럼 하나님이 높이 쓰신다. 이따위를 설교랍시고 교회에서 계속 해대는 겁니다. 우리 알잖아요. 백날 순종해도 다니엘처럼 안 돼요. 다니엘과 같이 한 나라의 가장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는 사람은 100명의 고등부가 있잖아요. 그 중에 한 명이 나올까 말까입니다. 나머지 99명은요. 거의 대부분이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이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아가거나 아니면은 정말 쉽지 않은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다니엘처럼 높은 자리에 가면 그게 성공이냐? 그게 만일 성공이면 우리 다 거의 대부분은 실패고요. 그 망할 놈의 한 명 성공 꼴 보자고 나머지 99명은 왠지 내가 뭔가 하나님께 온전하게 순종을 하지 못해서 나는 이렇게 되었나? 평생을 바보 같은 생각을 하며 살게 만들더라 이지요. 우리 대부분은 비정규직 노동자로 살아갈 겁니다. 우리 삶이 쉽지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하나도 실패한 삶도 아니고요. 우리 요셉 같은 대단한 사람 바탕화면 깔아주자고 예수 믿는 것도 아닐 거다. 이지요. 근데 다니엘서 1, 6장은 너무 쉽게 그리스도인 성공 간증의 대명사처럼 된 게, 가령 뭐 다니엘처럼 하루 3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를 존귀하게 세우셨더라. 그 사람한테는 존귀하지만 모두가 다 그렇게 될 수는 없다. 이죠. 근데 다니엘서의 중요한 게 뭘까요? 우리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어야 되겠습니다만 2장에 네 금속으로 세계 역사를 조망하잖아요. 7장에는 네 짐승으로 세계 역사를 조망합니다. 어라, 이거 대응이 되잖아요. 3장은 풀무불의 세 친구입니다. 2장 다음에 3장은 풀무불의 세 친구, 7장 바로 앞에 6장은 사자굴의 다니엘입니다. 요거 똑같잖아요. 믿음을 지키다가 목숨을 잃을 위기이잖아요. 2, 3, 4. 4장은 땅 중앙에 높이 솟은 나무에 비유된 느부갓네살, 지가 세계 최고인 줄 아는 느부갓네살, 넌 죽었어. 요게 4장의 환상입니다. 7, 6, 5. 5장은 벨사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가지고 온 성전 그릇 가지고 술 퍼마시다가 흰 벽에 글자 나타나서 넌 뒤졌어, 이런 글자, 이걸 막 아람어로 쓰지 않습니까? 이 4장 5장의 공통점은 뭔가요? 겁나 잘난 체 교만하다가 하나님이 치시는 이방왕. 해서 2장 7장은 4개의 단계로 역사를 표현하기, 3장 6장은 풀무불과 사자굴, 4장 5장은 이방왕의 교만. 여기에 2, 7, 3, 6, 4, 5로 대응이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이거 누가 한 걸까요? 이걸 어느 결에 이 성경을 열심히 읽던 사람들이 이런 짜임새를 발견했거든요. 이게 타당한 짜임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저자가 의도한 것인 거겠지요. 결국 1장 6장하고 7, 12장은 굉장히 다른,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다른데 놀랍게도 얘네는 엉켜 있다라는 겁니다. 뗄 수 없게 엉켜 있고요. 특이하게도 다니엘서는 대부분이 히브리어로 쓰였는데 2장 4절부터 7장 마지막 절까지는 아람어로 쓰여 있습니다. 6장까지가 덩어리가 쪼개지니 2장부터 6장이 아람어, 7장부터 12장은 히브리어, 이게 아니라 2장 4절부터 7장 마지막까지는 아람어, 1장하고 2장 3절까지는 히브리어, 8장부터 12장은 히브리어, 히브리어 꼴이 아람어를 싸고 있는데, 근데 그게 딱 6장에서 갈라지는 게 아니라 어정쩡하게 7장에서 이렇더라 라는 거죠. 그럼 7장까지가 한 묶음인가? 그렇지 않아요. 7장하고 8장은 똑같은 내용을 다른 환상으로 보여주는 것이더라는 겁니다. 이게 말하는 게 뭔가요? 다니엘서 1, 6장은 반드시 7, 12장하고 묶어서 고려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다니엘서 전체 안에서는, 그래서 다니엘 연구자들은 다들 1, 6장은 좀 더 일찍 생겨났고 7, 12장은 나중에 생겨난 것이 어느 시기에 가서 하나로 붙었을 거다, 뭐 이렇게 풀이하기도 합니다만, 이게 어찌되었든 간에 지금 우리가 가진 다니엘 1에서 12장이 말하는 건 뭔가요? 1, 6장은 따로 떼어서 읽어서는 안 되고 반드시 1, 12장 전체, 특히 7, 12장의 요거와 연관해서 읽어야 된다. 그렇다면 1, 6장은 그리스도인의 성공 간증 따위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딴 간증 하지 마라 라는 것이죠. 1, 6장이 말하고 싶은 건 뭔가요? 결국에는 끝도 없는 핍박과 박해, 당장 순교하는 이 다니엘서 7장 12장에 계속 그 얘기 나와요. 성도들이 처음에는 다 패배한다고, 다 패배해서 무수히 죽고 칼날에 희생당하고 불에 타 죽고 이런 이야기들이 7장 12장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라. 반드시 그 영광의 날이 온다. 하나님이 회복하실 날이 온다 라는 것이지요. 해서 전체로서의 다니엘서가 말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성공 간증이 아니라 환난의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한 격려. 이게 이 순교를 목전에 둔 성도들을 향해 배교하지 말고 믿음을 지킬 것에 대한 격려. 요게 우리 다니엘서의 취지이겠습니다. 잠깐 쉬겠습니다.